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네, 잠시만요.
어.
아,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액션. 네, 좋습니다. 컷이요.
이런 게 이렇게 나오고 이래야 재밌을 것 같아서. 이거를 이런 거 뾰족한 거. 아니, 아니야.
괜찮으세요?
그게 좋아서. 어떡하지? 못 지워? 내가 엄청 이렇게 찍었는데. 이거 봐,
플레이입니다.
잘 찍으시는데.
잘 찍는다고?
네.
유튜브, 저, 뭐, 어떻게, 줘봐요.
컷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끝! 퇴근!
네, 컷이요.
고생하셨습니다. 퇴근!
네.
끝! 집에 갑시다!
네, 컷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! 대빨 나오다를 공장을 형상화.
네, 라이트 주세요.